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신규 캐릭터 하베트롯이 나와서 이번엔 그 하베트롯을 먹는 어, 포인트 예측을 동시에 먹는 영상을 찍어 올릴 건데, 아, 물론 오늘 못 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일단은 처음은 제가 이식으로 하려고요. 사천씩. 그리고 하베트롯은 A랭크니까 이 빨칩을 되도록이면 넣지 않는 선으로 하는 거고. 제작 기록 좀 한번 볼까요? 설마 누가 여기서 먹었겠어? 똥 보호기 A급. 와, 있네? 하베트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꽤 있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저 꽤 있네? 생각보다 많은데? 자, 그러면 예측 된, 아니, 뭐야. 이거 포인트 도박이 안 돼. 영 대 사, 영 대 백이야. <laughs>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어, 한번 가볼게요. 뭐, 여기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어. 어쨌든 유튜브 컨텐츠를 찍고 있는 거니까 초, 거의 유튜브 쇼츠급으로, 어, 초 짧은 영상 나올 수도 있어. 자, 첫 번째, 두 번째 제조. 어? 아, 취소된 거야? 어? 뭐야? 이사일? 어? 아까 이사일이라 하지 않았나?
뭐, 내 이름쯤은 들어봤지?
에이, 보호기.
내 이름은 비토.
어!
나쁜 놈들 잡으러 왔어.
잠깐만. 아, 아까 구라 누구야? 핀토잖아. 이사일이라며. 핀토잖아. 아, 구라핑 뭐야? 아, 씨. 나 속으로 존나 기뻐하고 있었는데. 아, 씨. 자, 세 번째, 네 번째. 아니면 저게 그거네. 이사일하고 오십구 초니까 이사이였던 거야, 저거는. 저건 이사이였던 거고, 이사일하고 오십구 초 이렇게 떠야지 그게 하베트롯인 거네. 그죠? 어. 자, 갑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아니, 이 새끼들은 너.
네, 익스프레스 왔어요. 제대로 찾아온 거 맞죠?
오케이. 쿠팡 페어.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어? 아, 나 진짜 이사이 그만 나와. 어, 근데 저거 뒤에 숫자가 적은데? 에이, 보호기.
내 이름은 비토.
아씨.
나쁜 놈들 잡으러 왔어.
하...
안녕, 안녕. 캐롤이 찾아왔어.
나 지금 몇 번째지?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이제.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 그리고 빨치 백 개 실수 안 하죠. 어, A급인데. 뭐, 제대로 내가 원투데이 했어야지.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입니다.
육이칠? 아니 하르페이아인가 이거? 아 S 보, 에이?
안녕하세요.
오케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호기는 뜨네. 에이, 공격기 꺼지고.
네가 사령관?
자, 마지막 아홉 번째, 열 번째인데 사실 긴장감, 어우, 긴장감 없죠? 이, 사, 오?
하늘의 창잡이!
아니 그냥 하메트로 빼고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기동 보호기는? 어? 음. 자, 다시 얌전하게 일반 제조로 갈게요. 음. 얌전하게 일반 제조인데, 일반 제조인데 지원기 배제식. 어. 일반 제조 지원기 배제식. 배제식 열 번 안에 하메트로시 뜰까요? 고! 일 점 벌었다고요? 어? 일 점 어떻게 벌지? 예, 예, 아무도 안 그러는데 일 점을 벌었으면 그거 약간 진짜 포인트 복사 아니야 그거? 여러분 지원기 배제식이에요? 이거요, 이거? 이거예요? 어. 아, 십 포인트 걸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확업이 없는데 이 정도면은 뭐 나름 그냥 평범하게 뜨는 건데, 근데 그래도 너무하다. 어, 힘들다 이거. 아니 얘 걸 거면 좀 팍팍 이게 아니고, 오, 걸었 누가? 오, 오. 이번에 좀 비등비등하다. 네 명 대 다섯 명. 근데 포인트 건 이 갭 차이가 큰데? 십칠 대 팔십삼? 또 린티 조심하라고요? 내가 조심한다고? 안 만날 수 있었으면 아까 그 쿠팡 자매 같은 그런 상황은 없었겠죠? <laughs> 자, 가겠습니다. 일반 제조, 지원기 배제식, 첫 번째, 두 번째 제조. 오! 이, 일, 오.
기다리고 있었다네 주군. 이 만남을 위해 시를 짓고 싶군.
헬메로스. 자, 세 번째, 네 번째. 어? 삼공오는 이거는
사령관님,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실피드였나? 아, 린티. 아, 씨. 잠깐만, 린티 나왔는데? <laughs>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제조. 오!
오, 팔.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제조. 오! 아, 스피디하게 가. 스피디하게 가. 어.
반가워요, 손님.
아니, 도련이? 저 얻기 힘든데?
힐링할 곳이 많아 보이는데요.
자, 마지막 아홉 번째, 열 번째. 여기서 먹을 수 있어. 어, 여기서 먹을 수 있어.
아, 아군인가요? 아, 반갑습니다.
쉽지 않아. 어, 쉽지 않아. 자, 바로 다시 엽니다. 어, 바로 다시 엽니다. 네, 이게 이제 그 부품하고 전력의 합이 천사백 이상이 되니까 지원기는 안 나와요. 지원기는 안 나오는데 대신 이제 별의별 공격기랑 보호기가 나오겠죠, 이제? 자, 현재 그 포인트 예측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지원기 배제식, 지원기 배제식, 뭐 일반 제조 지원기 배제식 열 번 안에 하베트롯이 뜨는지 안 뜨는지에 대한 포인트 예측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배럭보다는 삼 배럭이 더 마음 편하다고요? 저는 진짜 그 배럭에 들어가는 참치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진짜 그 참치 갖다 그냥 통발을 늘리고 말지. 물론 얼마 못 늘리지만. 자, 가겠습니다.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오! 사, 둘, 둘.
마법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열세 번째, 열네 번째. 육, 사, 이? 어, 뭐야?
제 이름은
아니, 여섯 시간이 뜨네?
실버스키예요. 이제 강림했습니다.
아니, 아사세.
영광 받으시길.
열다, 열여.
안녕, 사령관. 내 이름은 미호.
열일곱, 열여덟.
미안한데 짐 좀 풀어줄래?
오이칠?
에이 팔십칠 밴시 명령을 기다립니다.
열아홉, 스물.
에이 팔십칠 밴시 명령을 기다립니다.
쎄하네. 자, 바로 다시. 어, 바로 다시. 바로 다시. 바로 다시. 그리고 이 불아, 불쾌한 것들 지워버릴까 하다가 그래도 나름 카운팅 되니까, 어, 놔또, 놔또 보고 한번. 은근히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안 나오는 거 맞을걸요? 지금 확업도 없어요. 지금까지 신캐들은 다 S랭크 이상이었다고 확업을 붙여줬나봐. 얘는 확업이 없고.
근데 얘네가 확실히 이번 연휴 때는 좀, 좀 즐기고 싶었나봐요, 연휴를. 원래 이렇게 A랭크 나오면 사실 S랭크 이상 캐릭터 하나랑 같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신캐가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예전에 안드발이 나왔을 때도 그랬고. 그렇지 않습니까? A급 단독으로 나온 적이 얼마 없던 것 같아. 항상 S급이랑 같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그냥 A급 혼자 나왔어. 흥. 기만세입니다. 기만세. 여러분 지금 기만세 진행 중이고요. 자, 바로 제조 가겠습니다. 스물한 번째, 스물두 번째 제조. 오! 어...
아, 동지가 왔네. 모두 화려한 커튼 네?
스물세 번째, 스물네 번째. 오! 아니, 뇌슛?
쿠노이치 카엔, 주공의 적을 처리.
스물다섯, 스물여섯. 잠깐만, 아, 저거 아니잖아. 뭐야?
누나 왔거든.
어?
우리 사령관 뭔가 해줄까?
아, 몇 분이었지? 이, 사이였나? 아, 둘둘둘은 든든이구나. 어, 자, 어, 자, 어, 저, 저 보니까 진짜 까먹었어. 어, 스물일곱, 스물여덟. 삼공이.
씨식스 후살입니다.
아니, 후사리, 씨.
잘 부탁드려요.
조심하라는 애가 다 나왔네. 스물아홉, 서른. 아,
여기는 피닉스. 합류할게.
아프다. 나 하베스트 빼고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응. 아, 참. 동녀도 나오겠다고요? 걔는 중장이라 안 나와요. 일반 제조니까 중장은 안 나와요, 사실. 한 번, 두 번. 아, 이렇게 보면 안 되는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아, 맞는데? 열세 번 맞는데? 화법 맞냐고요? 화법 없어요. 하베트로스는 화법이 없어요. 화법. 내 두 명 걸었는데 이게 끝이야?
일단은 지금 서른 번째였나? 어, 서른한 번째, 서른두 번째. 근데 맞아, 진짜 확업이 없는데 열세 번 나오는 거면은 나름 꽤 괜찮은 숫자긴 한데.
아, 동지가 왔네. 모두 화려하게 터지는 거 좋아해?
삼십삼, 삼십사. 어허.
안녕하세요. 드디어 합류했어요.
어허. 삼십오, 삼십육. 어, 어, 이사이. 이사이, 이사이. 이사이. 이거 든든이고.
누나 왔거든.
하.
우리 사령관 뭐부터
근데 둘둘둘 맞냐 이거? 이거 아까 핀토 숫자 아니야?
내 이름은 핀토. 나쁜 놈들 잡으러 왔어.
삼십칠, 삼십팔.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아 근데 둘둘, 둘, 둘, 넷, 둘에서 바로 내려가는데 그래도 핀토야?
난 좋지?
그러면 진짜 그냥 둘, 하, 둘, 넷 하나네 그냥. 아니 아니요, 그 일 분 빨라요. 일 분. 이게 마지막인데. 아, 저또 든든이잖아.
실피드야.
아, 뭐야 씨.
뭐, 내 이름쯤은 들어봤지?
지금 총 오십 번 제조했고 이제 마흔 번째인데. 어, 뭐야? 구독자 전용 모드를 활성화했다고? 어? 내가? 아닌데? 뭐야? <laughs> 아, 나 잘못 눌렀어. 잘, 아, 잘못, 아, 잘못 눌렀네. 잘못 눌렀네. 야, 근데 구독자 전용 모드 하니까 아무도 말 못하는 거 레전드고. 오케이. 아, 그, 이거, 이제 그, 이게 A랭크 딸이어갖고, 그 라지노가 활성, 활성화가 안 되니까 그냥 제조 그냥 쭉쭉 할게요. 아시겠죠? 그 몇 번, 몇 번, 몇 번 하는지 그것만 좀 볼게. 이번까지만 포인트 예측하고, 이 다음부터 그냥 쭉 제조 달릴게요. 어, 마흔하나, 마흔둘. 이거 아니잖아. 저 핀토잖아, 저거.
아, 동지가 왔네.
이사이.
모두 화려하게 터지는 거 좋아해? 내 이름은 핀토.
아이씨.
나쁜 놈들 잡으러 왔어.
니가 나쁜 놈이야, 니가. 어? 사십삼, 사십사. 아니, 쌍둥이 뭐야?
실피드야. 뭐, 내 이름쯤은 들어봤지?
아니, 후사르네? 아이씨. 사십오, 사십육.
제 이름은 메이시.
사십칠, 사십팔.
쉴 곳이 필요해.
어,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뭐 있다. 이거 뭐 있다, 이거. 이거, 이거 스마트가 실시간으로 내 계정에다가 터치거리 했다. 나, 나 이거 진짜, 잠깐만. 뭐야, 내가 뭔 잘못했어? 어? 아니, 스킨도 사고, 심지어 스킨 구매 유도까지 했는데 시청자가 저 대사 보더니 아, 사야겠다 이러고서 내가 그거까지 내가 유도를 했는데 왜 내가 뭔 잘못을 했어? 어? 아니, 뭐야. 심지어 번들 패치도 없는데? 근데 이러고 제조 눌렀을 때 떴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바깥은 나가라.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어?
영영 안 올 줄 알았잖아.
야!
나, 아니 장화는 말 잘 들으니까 그러지 않는 거지? 그렇지? 내 이름은 피토. 나쁜 놈들 잡으러 왔어.
그렇겠지. 어, 이사이니까 숨기고 들어가서 이사일이 됐겠지. 세 번 남았네? 한 번 그냥 제작. 아, 이거 다 다시 해야 돼. 아우씨.
오셨습니까, 주인님?
자, 마지막 마흔아홉 쉰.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마흔아홉, 아, 그런가? 와, 아니 육오공 뜨기도 힘들어.
피 이십이 카르페이아야.
<laughs>
제공권 장악은 맡겨줘.
여기에 모여 있었군요.
아니, 그만 나와.
지에스 텐 생존 신고합니다.
자, 이제 바로 갈게요. 어, 일단은 이 불행한 것들 지울까 하다가 놔둬, 놔둬야겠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비슷하네, 둘이. 지금 총 예순 번의 제조를 했는데, 어, 하베트롯은 내가 보기에는 하부에 많이 넣어야 돼. 그죠? 내가 하체가 좀 튼튼해 보이니까 하부에 많이 넣어야 돼. 좀 보호기 많이 나오는 제조식이요? 그런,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냥 운빨이에요.
바이오로이드 나이트 엔젤 합류합니다.
어차피 뜰 사람 뜨고 안 뜰 사람 안 뜨는 거예요.
자자,
뜰 사람들은 뭔 식을 해도 떠.
케르베로스가 왔어요. 반가워하라고요.
하지만 이런 안 뜨는 사람들은
이제는 제가 주인님의 곁을 지켜드리겠어요.
뭔 짓을 해도 안 뜬다는 거.
자, 친구 토모가 왔어. 완전 좋지?
지금 열 번 했는데 순식간에. 어. 뭐, 뭐 제조하고 있는데.
여기 괜찮네.
오호.
나랑 한판 해볼 생각 있어?
오호, 이, 이, 사.
마법의 시간이 돌아왔어요.
어. 어허, 이거는 이, 오, 오. 아까랑 좀 다르게 나오긴 하는데.
지, 드디어 만났군요.
구성품이. 아야, 똑같나?
안심하세요. 제가 관리하는 곳에 벌레들은 없.
오호, 아니 문디네.
내가 왔어. 전부 나한테 맡겨두라고.
자,
아탈란테. 아니, 지금 별의별 애들이 다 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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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너지?
손님, 이번에 합류하게 된 소위 하베트롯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A랭크라서 약간 좀 리액션하기가 그렇다.
아, 아니, 잘하겠습니다.
어. <laughs> 잘하겠습니다. 어, 나이스.